태양은 매일 뜨고 지며 지구를 따뜻하게 만들고 빛을 제공합니다. 태양은 빛을 반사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빛을 만들어냅니다. 덕분에 지구에는 다양한 생명이 번성할 수 있었고 빛을 통해 세상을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만약 태양이 없었다면 지구는 그저 목적 없이 우주를 떠다니는 차가운 돌덩어리에 불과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매일 보고 느낄 수 있는 태양이 사실 엄청 시끄럽다는 사실 알고 있었나요? 태양에서 나오는 복사 에너지의 크기는 대략 초당 3조 개의 원자폭탄이 터지는 것과 같은 막대한 에너지입니다. 태양의 중심부에서는 이처럼 엄청난 에너지가 만들어지며 동시에 사람을 죽일 수 있을 정도의 소리도 만들어냅니다. 그렇지만 다행히 태양이 만들어내는 엄청난 소리는 진공 상태인 우주 공간을 건너지 못합니다. 우주에는 소리를 전달할 수 있는 매개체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주에서는 아무도 당신의 비명소리를 들을 수 없다는 말이 바로 이 때문이죠. 바로 등 뒤에서 폭발이 일어나도 우주에서는 보지 않는 이상 알 수 없을 겁니다. 그렇다면 만약 태양이 내는 소리를 들을 수 있다면 그 소리는 어떤 느낌일까요? 이를 위해 과학자들은 태양빛의 파동을 소리 파동으로 변화시키는 데이터화 작업을 진행했고, 이로써 우리는 태양이 만들어내는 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기괴하게 들리는 이 소리는 지구 생태계의 어머니가 내는 소리입니다. 태양이 있었기에 지구 생태계가 번성할 수 있었지만 만약 태양이 내는 소리마저 그대로 전달되었다면 우리는 어떻게 되었을지 궁금합니다. 어메이징 월드였습니다.